프롬서영. 여러분, hi. 오늘은 등 운동 영상이에요. 어, 얘가 카메라 구도를 못 잡네. 자, 드디어 새로운 곳에서 운동을 합니다. 아직 여기서 좀 적응 중이고요. 등 운동 하기 전에 전거근 운동을 하고 들어갈 거예요. 이걸 하면 굉장히 등이 시원해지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거의 매일매일 하는 편이고, 뭐 등 운동을 하는 날에는 제일 먼저 하는 것 같아요. 그나저나 여러분 잘 지내고 있어요? 나 여기 와가지고 너무 어색한 거야. 어색 그 자체. 다음은 arm pulldown 할 거예요. 요즘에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. 그냥 아무 생각이 없다. 오늘은 가가지고 어깨 운동 할 거거든요. 여기는 신기한 게 뭐냐면 되게 머신이 많아요. 어깨, 어깨 머신도 되게 많아. 근데 왜 그 플라이 머신은 하나밖에 없을까? 플라이 머신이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 등 운동을 하는데, 아니 저 얼마 전에 그런 말을 들었잖아요. 저한테 허벅지가 좋다고 어떤 분이 말씀하시는 거예요. 앞벅지 발달이 잘 됐다며. <laughs> 난 발달시킬 의, 의도가 없었는데 발달이 잘 됐대. 무튼 그래요. 요즘은 아, 그냥, 그냥 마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살이고 근육이고 다 없었으면 좋겠다. 그런 거 있잖아. 딱 봤을 때, 아, 얘가 너무 여리해서 지켜주고 싶다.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게.
근데 세상에 맛있는 건 너무 많다. 에그타르트 바삭한 거 말고 밑에 쿠키지 딱딱한 거 알아요? 그거 너무 먹어보고 싶은 거야. 최근에 말차 타르트를 봤는데 와, 진짜 맛있겠더라. 근데 저는 살이 찌면 허벅지부터 커지거든요. 확실히 살이 찌긴 쪘다. <laughs> 확실히 러닝만으로는 커버가 안 되나 봐요. 그래서 다시 고터벌을 하고 있고 다시 사이클을 타는데, 근데 요즘에 살 빼신 분들을 보면 다시 러닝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다시 러닝을 할까? 아, 이 생각하기도 하고, 요즘에는 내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운동을 해야 될지가 모르겠어요. 혼란이 온다. 이것을 한 오, 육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잘 모르겠어요. 내가 어떤 방향성을 갖고 해야 되는 건지. 뭐 내가 몸을 키우고 싶은 것도 아니고 빼고 싶은 건 맞지. 근데 어떻게 빼는 건가요? 프롬서영.